이거 라이언 누구야?
내 거요.
순찰조 짜지 말고 그냥
은행부터 뛰어요.
은행부터 갑시다. <laughs>
아, 은행 터졌어?
충분하지?
2번 해야지.
흑복으로 입고
쏠게요.
보자 봅시다. 은행이 터졌네요. 지금 내가 은행 봐줄게요.
후문만 봐줘요. 후문 지금.
후문 아무도 없어.
은행 우각 조심.
자, 지금 다들 조용. 내가 이제 그거 해줄게요. 자, 지하 3mm에 한 명 있고요. 그리고 2층에 일각에 한 명.
방탄 조금 까였는데 지금 더 하나 주실 분 지금 손 들고 있을게요.
3mm랑 일각이랑 후문 쪽 지금 나갔다. 후문에 있다. 후문 안 지금 다시 문 안으로 들어갔어요. 지금 후문에서
여기로 오면 돼.
1층 삼각 쪽으로 피했어요.
아, 밀지마.
안방이었고 1층 삼각 쪽에 있고 2층에 일각에 있음.
와이가리 있어?
와리가리 없어. 확인 안 돼.
야, 무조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나이스.
저도 한 명 컷.
야, 아까 자존심을 좀.
아, 이번에 회복해야죠, 형님.
지하 중계.
아, 이보이 짬밥이 있는데.
저도요.
무슨 다운, 다운 이러고 있어.
아, 거기 있지마, 거기 있으면 맞지.
1층 짤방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림자가 보여. 1층 짤방에.
짤방이
아니 뭐 입구에서 뭐 3명이 죽냐.
1층 짤방에 그림자 보임.
야, 몰려있지 말고 퍼져.
후문도 봐요.
그 정문 한 명씩 들어가요.
후문에 지금 많아요. 2명, 3명 있어요.
2층 한 명.
후문 왜 이렇게 많아? 후문 2명 밖에서 여기.
후문 빠질게요. 한 명 컷했으니까.
에.
정문 다 함께 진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나랑 뚫을 분 누구야? 나랑 뚫래요? 후문 있는 분?
후문 일단 2명.
아, 있어봐. 지금 와리가리 쪽에서 한 명 나왔어. 와리가리, 후문 와리가리 쪽에서 한 명 나왔고요.
뭐야, 어딘 거야 이거?
2층 일각에서 지금 각 재고 있어. 후문 조심해.
와리 한 명 죽었어요?
와리가리는 죽었어. 와리가리 죽었고.
후문 진입하자 우리. 후문 진입하자.
후문 진입할 때, 아니 진입하지 마봐. 2층에 일각에서 지금 각 재고 있다니까 후문. 지금 1층 짤방 뚫을 수 있어요?
뭐 정문 안으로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정문 일단 대기해봐요. 정문 들어가면 계단 있죠?
제가 이제
그 계단 1층에서 한 명 째고 있거든? 그림자가 보이거든? 그 조심하시고.
몇 개 있어요, 저거?
지하에 2명 있고, 5기. 2층에 5기. 지금 폰 보고 있다. 지금 폰 보고 있다. 2층 5기 폰 보고 있다.
저 진통제 빨면 말해주세요.
진통제 빨아도 돼, 빨아도 돼.
빨아도요, 진통제.
진통제 빠는 게 있다 지금. 오기 빨고 있어, 빨고 있어. 오기 빨고 있어.
아니 정문
지금 총 들었어, 총 들었어. 오기 다시 총 샷건 들었다.
정문 진입해요. 진입하면 오기만 닦아줘요.
정문 계단 쪽 조심하고. 계단 아직 있는 것 같아. 정문 만약에 들어갈 거면 두 명이 들어가, 두 명이.
오기 아직도 있어요? 오기 아직도 있어.
오기 지금 확인해줄게요. 잠시만요.
계단 있어요, 계단?
계단에 안 보여서 1층 안에 있거나 없거나 둘 중 하나.
짤방 들어가도 돼요? 와리 들어가도 돼?
저랑 네, 저 들어갈게요.
2층 오기에 있어. 오기. 오기에 총 들고 있어. 오기에 총 들고 있는데 벽 보고 있다.
야, 정문 들어갔어라.
정문 두 명 진입합시다.
네, 들어갈게요.
진입하면
오기 조심하고.
진입 완료.
오기 내가 째주는 중.
오기 후문에서 째주고.
후문.
정문 계단으로 가. 계단 두 명만 가. 두 명. 계단 두 명.
확인.
계단 두 명 가. 두 명 가보세요.
에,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조심.
아, 안에 있는 거.
여기 문 바로.
문 바로 옆에 있을 거야.
다운.
죽였어?
죽였어요, 죽였어.
죽였어. 2층으로 올라가. 2층 올라가. 2층 올라가. 오기 죽여. 지금 후문 나왔다. 후문 나왔다. 후문 나왔다.
뒷문 대치 중. 뒷문 대치 중. 하나 뒷문 하나 컷.
후문 컷. 후문 컷. 후문 컷. 지하에 두 명 있어. 지하에 두 명 있어. 2층 2층 한번 싹 돌고 가.
1층에는 아무도 없죠.
2층에 일단 없거든. 2층에 일단 없어. 2층 진입하고 지하 째고 계세요. 들어가지 말고.
2층 계단 밑까지 올라왔어요.
1층은 아무도 없죠. 1층은.
1층 클리어. 2층 클리어. 지하 들어갈 준비만 하세요. 자, 3mm 지하 중계 슬쩍 봐도 상관은 없어. 지금 나와.
아, 스나따였다.
아니야, 샷건이야.
샷건이야.
3명 남았어요.
지금 먹는다. 지금 먹는다. 지금 뭐 지금 폰 꺼냈어. 폰 꺼냈어. 폰 꺼냈어.
에, 가.
폰 꺼냈어. 가. 가라고. 가라고. 그래. 아니, 폰 꺼냈어. 아예 아까 내 폰 꺼냈다고 했잖아. <laughs> 그때 뛰어갔어야지.
컴퓨터에 한 명 있었어. 컴퓨터에 한 명 있었어.
아, 2대2네. 일단 확인했으니까 나 이제 출동합니다.
아이고, 리스폰 되겠네.
어쩔 수 없어. 그 스나이퍼 몇 명 썼죠? 두 명밖에 안 썼죠?
오케이, 컷, 컷, 컷. 한 명 컷, 한 명 컷, 한 명 컷, 한 명 컷, 한 명 컷.
죽었어, 끝, 끝.
컴퓨터, 아니, 컴퓨터실, 컴퓨터실, 컴퓨터실. 지금 준비됐어요? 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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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뭐 저만 스타렉스 달라요?
잠시만요, 말하고 올게요.
꽃을 뭐하러 물어보지?
아, 네, 가드릴게요.
쌍박타. 이거 라이엇 특공대차.
여기 차량 태웠어요. 다들 그 은행 강도만 뜯으시면 돼요. 이거 끌고 가게 풀고 난 다음에 차량 태우기. 오케이, 진행하시면 돼요.
차량 안 타시면 출발할게요.